안녕하세요. 배달노동자 길한샘입니다. 작년에 이어 올해도 기록적인 폭염이 지속되고 있다고 언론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강의를 통해서 폭염과 배달노동자의 건강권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질병관리청에 따르면은 누적 온열 질환자 수가 오월 이십일부터 칠월 팔일 기준으로 해서 이천이십사 년에 비해서 이천이십오 년에 이 점 오 배가 증가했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온열 질환자 수는 사백팔십육 명이었습니다. 근데 이천이십이 년에 무려 천이백십이 명, 이 점 오 배가 증가한 상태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이런 온열 질환자 수의 급증 추세를 봤을 때 사태의 심각성을 고용노동부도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고용노동부는 산업안전보건 기준에 관한 규칙을 개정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산업안전보건규칙은 산업안전보건법의 하위 법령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사회에서 산업안전과 관련된 대표적인 법률은 산업안전보건법이고요. 그거의 하위 법령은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이라고 했습니다. 고용노동부가 이번에 개정한 부분은 어떤 내용이냐면요. 체감온도 삼십삼 도 이상일 경우에는 두 시간마다 이십 분을 휴식해야 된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찌 보면 지금 심각한 폭염 때문에 적절한 조치를 했다라고 판단할 수도 있는데요. 안타깝게도 해당 개정에 포함되지 않은 노동자들이 있습니다. 이 법은 기본적으로 근로기준법상 노동자에만 해당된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러면 근로기준법을 적용받지 않는 특수고용 노동자들 같은 경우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떠한 현실이 일어나고 있냐면요. 특수고용 노동자 중에서 대표적인 배달 노동자가 있는데요. 이 노동자들은 플랫폼 대기업이 주는 일거리를 통해서 일을 하는 구조입니다. 배달의 민족이 배달 노동자에게 미션이라는 걸 주었습니다. 배달 노동자들은 어플을 통해서 배차된 배달을 보고서 수락할 건지 말 건지를 정합니다. 그리고 수락을 하고 배달을 완료하면 돈을 받는 구조라고 볼 수 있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미션은 이와 별개로 배달 노동자들이 특정 배달 건수를 수행하면은 보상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보통 배달의 민족의 이런 미션은 주문량 대비 기사 수가 적을 때 많이 주어집니다. 보통은 그러면 기후가 악화된 조건에서는 도로 위에 배달 노동자가 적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대표적으로 폭염 시기다 보니까 도로 위에 있는 배달 노동자 수가 줄어들었습니다. 그에 따라서 배달의 민족은 이 배달 노동자들이 일할 수 있게 만들려고 미션이라는 것을 배달 노동자에게 배정하고 있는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미션이 진짜 말이 안 됩니다. 이 제가 앞서서 말한 산업안전 보건 기준에 관한 규칙이 근로기준법상 노동자에게만 적용되기 때문에 벌어지고 있는 거라고 볼 수 있는데요. 배달의 민족이 배달 노동자에게 최근에 미션을 줬는데 사 일간 이백육십 건을 수행하면 특정 금액을 주겠다. 이게 어떤 의미냐면요, 이백육십 건이라고 하면요, 하루에 육십칠 건 이상을 수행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시간당 이천팔 건을 수행해야 이 미션을 할 수 있다라고 부르는데요. 근데 말씀드리면 일거리가 계속 꾸준히 주어지는 구조는 아닙니다. 그래서 시간당 다섯 건, 여섯 건을 탈 때도 있지만 적게는 세 건, 네 건도 탈 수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미션 자체는 폭염이라는 기간 동안 도로 위에 계속 타라고 말하는 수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배달 노동자의 건강권을 위협하는 수준의 미션을 준 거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미션을 수행하지 않으면 되지 않냐라고 의문을 품으실 수 있습니다. 근데 배달의 민족과 쿠팡이츠라는 플랫폼 대기업이 올해 들어서 배달 노동자들에게 이천 원대 배달 운임을 지급하고 있기 때문에 작년 대비 배달 노동자들의 수입이 감소했습니다. 그래서 배달 노동자 입장에서 미션이 주어지면은 그 미션에 깨서 보상금을 챙겨야지만 수입이 유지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선뜻 이 미션을 거부하기가 어려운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미션을 수행하면서 배달 노동자들은 결국에 위험한 상황에 놓여 있는 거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그것을 보호할 수 있는 법과 제도의 틀도 없는 상태고 플랫폼 대기업도 책임지지 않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배달 노동자의 건강권과 생명권을 위협하는 심각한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이 필요하냐면요. 일단 첫째로 아까 말씀드린 이천 원대 배달 운임을 인상해서 정상화시켜야 된다고 봅니다. 그걸 정상화시켜야지만 배달 노동자들이 충분한 소득을 갖고 충분한 휴식을 할 수 있습니다. 폭염 기간에 중요한 것은 사실 충분한 휴식과 충분한 물 섭취라고 할 수 있는데, 그것이 가능하려면 기본 배달 운임이 정상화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유급 휴식 시간을 플랫폼 대기업이 보장해 줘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요, 배달 노동자들은 일한 건수만큼 돈을 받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일한 것이 없으면요, 돈을 받지 못합니다. 휴식과 휴무는 배달 노동자들에게 무급을 의미합니다. 그러면은 이런 상황에서는 악화된 기후 환경에서 개인은 일하는 걸 거부하는 선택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휴식을 보장받을 수 있게 하기 위해서라도 유급으로 휴식 시간을 보장해 줘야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래야지만 배달 노동자들의 건강권이 보장될 수 있고요. 나아가 플랫폼 기업 차원에서 쉼터 운영해야 됩니다. 이게 근로기준법상 노동자가 아니기 때문에 배달 노동자에 대한 어떤 휴게권을 보장하는 문제를 지금 현재는 지자체가 쉼터를 운영하는 형태로 하고 있는데, 그 사실은 플랫폼 기업이 배달 노동자의 건강권과 생명권을 책임져야 된다는 걸 감안하면 쉼터를 자체적으로 운영해야 되고요.
또 냉방 장비를 지급해줘야 됩니다. 이러한 네 가지 것들이 이루어졌을 때 배달 노동자들의 건강권과 생명권이 보장될 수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은 어떤 사회를 원하시나요? 모든 노동자가 일하다가 아프지 않고 죽지 않는 사회가 되길 바랍니다. 현재 배달 노동자들은 근로기준법상의 노동자가 아니라는 이유로 건강권과 생명권을 플랫폼 대기업이 책임지지 않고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후위기 속에서 배달 노동자의 건강과 생명을 개인의 선택으로 맡겨서는 안 됩니다. 국가도 배달 노동자의 건강과 생명을 책임져야 하지만 플랫폼 대기업도 관리 감독하고 책임져야 합니다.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